노인의 겨울, 혈관이 얼어붙는 계절 겨울철 혈관 건강 관리법. 겨울 아침의 공기는 유난히 차갑다. 창문을 열면 코끝이 얼얼하고 손끝이 고바드는 그 순간 우리 몸속의 혈관 역시 수축하고 있다. 밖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혈관은 온도 변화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예민한 기관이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고 동맥경화가 진행되면서 좁아진 혈관이 차가운 공기에 노출될 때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해진다. 그래서 겨울은 노인들에게 심근경색, 뇌졸중, 고혈압 발작이 급증하는 계절이다. 실제로 국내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12월부터 2월 사이에 발생하는 급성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여름철에 2배 이상 높다. 기온이 1도 떨어질 때마다 심근경색 위험이 약 2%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혈관은 단순한 피가 지나가는 길이 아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전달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며 체온을 조절하는 살아있는 통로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혈관의 안쪽 벽, 즉 내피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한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운동 부족 등이 오랜 세월 혈관을 괴롭히며 그 벽을 두껍고 딱딱하게 만든다. 그렇게 좁아진 혈관은 겨울의 찬 자극 앞에서 더 급격히 수축하며 혈류를 막아버린다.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으로 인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바로 이런 순간에 찾아온다. 하지만 희망은 있다. 혈관은 손상되더라도 일정 부분 회복할 수 있다. 꾸준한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혈관의 탄력을 되살리고 혈류를 원활히 할 수 있다. 겨울철 혈관 건강의 핵심은 온도, 음식, 운동, 생활습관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1. 온도 관리. 혈관의 따뜻함을 지켜라. 겨울철 찬 공기 속에서 혈관이 수축하면 혈압이 급상승한다. 특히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거나 난방이 되지 않은 욕실에서 찬물로 세수할 때 혹은 새벽 운동을 나설 때 이러한 급격한 온도 변화가 혈관에 가장 위험하다. 따라서 첫 번째 원칙은 몸을 갑자기 차갑게 하지 않는 것이다. 아침 기상 후에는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지 말고 12분 정도 천천히 몸을 풀며 체온을 서서히 올려야 한다. 실내 온도는 20도 내외로 유지하되 공기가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기를 사용하면 좋다. 습도가 낮으면 호흡기뿐 아니라 혈관 내피도 자극을 받아 혈압이 불안정해진다. 외출 시에는 목, 손, 발을 반드시 따뜻하게 덮어야 한다. 이 부위는 혈관이 피부 가까이에 있어 체온 손실이 빠르기 때문이다. 또한 겨울철에는 혈압이 오전에 가장 높고 오후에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 그러므로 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여 아침 복용 시간을 조절하거나 혈압 측정 시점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다. 혈압을 하루 중 일정하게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혈관을 안정시키는 첫걸음이다. 2. 음식 관리. 혈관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진다. 겨울에는 활동량이 줄고 찌개나 국물 요리를 자주 먹으며 나트륨 섭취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 벽에 부담을 준다. WHO 권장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2000mg, 즉 소금 약 5g에 불과하다. 하지만 대부분의 한국인은 이보다 2배 이상을 섭취하고 있다. 국물을 남기고 간을 싱겁게 하는 것이 가장 쉽고 효과적인 혈관 보호 습관이다. 혈관 건강에 특히 좋은 식품은 다음과 같다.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연어 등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다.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하고 염증을 줄이며 혈관 벽을 부드럽게 유지한다. 견과류와 올리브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 단 하루 한 줌 약 25g 정도가 적당하다. 채소와 과일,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감귤류는 항산화 물질이 많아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을 막는다. 마늘과 양파 알리신 성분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혈전 형성을 줄인다. 검은콩, 렌틸콩, 귀리 식이섬유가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을 안정시킨다. 반대로 피해야 할 것은 포화지방과 단순당이다. 삼겹살, 버터, 크림, 튀김류, 달콤한 빵이나 음료는 혈중 중성지방을 높이고 혈관 염증을 촉진한다. 특히 겨울철 군것질로 즐기는 붕어빵, 호떡, 군밤도 과다 섭취는 혈당 급등을 부른다. 조금 덜 달고 조금 덜 짜게 먹는 것이 혈관 건강의 기본 원칙이다. 3. 운동관리. 혈관은 움직일 때 살아난다. 혈관은 고무줄과 같다. 자주 움직여야 탄력을 유지한다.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혈류가 느려지고 혈전이 생기기 쉬워진다. 하지만 겨울에는 추워서 움직이기 어렵고 실내 활동이 늘면서 운동량이 급감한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꾸준한 운동 습관이 중요하다. 매일 30분 이상, 일주일에 5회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권장한다. 실내에서 제자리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스트레칭, 계단 오르기 등이 좋다. 체온이 충분히 올라간 후에 운동을 시작해야 하며 운동 후에는 몸이 식지 않도록 반드시 따뜻한 옷으로 갈아입어야 한다. 혈관 건강을 위해 특히 좋은 운동은 리듬감 있는 지속 운동이다. 빠르게 걷기, 노르딕 워킹, 실내 자전거, 수중 걷기 등은 혈류를 일정하게 자극하면서도 무릎 관절의 부담이 적다. 단, 심장질환이나 고혈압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운동 강도를 조절해야 한다. 또 하나 중요한 습관은 오랜 시간 앉아있지 않는 것이다. TV를 보거나 독서를 할 때도 30분마다 일어나서 다리를 움직이고 발끝을 위아래로 들어 올리는 스트레칭을 하면 하체 혈류가 개선된다. 이러한 작은 움직임이 혈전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 4. 생활습관 관리. 일상의 작은 습관이 생명을 지킨다. 흡연은 혈관 건강의 가장 큰 적이다. 담배 한 개비를 피우면 혈관이 15분 이상 수축한다. 니코틴은 혈압을 올리고 혈소판 응집을 촉진하여 혈전이 쉽게 생기게 한다. 금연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절반 이상 줄어든다는 것은 수많은 연구로 입증된 사실이다. 음주 또한 조심해야 한다. 소량의 적포도주가 혈관에 좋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이는 건강한 성인에게 해당하는 말이다. 노년층에게는 알코올의 이로운 효과보다 부작용이 훨씬 크다. 혈압 상승, 부정맥, 간 기능 저하, 약물 상호작용 등의 위험이 있다. 가능하다면 완전한 금주가 바람직하다. 수면도 혈관 건강에 중요한 요소다. 수면이 부족하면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되어 혈압이 상승한다. 하루 7시간 정도의 규칙적 수면이 이상적이다. 취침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따뜻한 족욕이나 가벼운 명상을 통해 몸을 이완시키면 숙면에 도움이 된다. 스트레스 또한 혈관의 큰 적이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과 심박수가 증가한다. 웃음, 취미활동, 친구와의 대화, 손자녀와의 교감은 모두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천연약이다. 즐거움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은 혈류를 원활히 한다. 5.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세 가지 수치를 관리하라. 겨울철 혈관 건강 관리에서 가장 실질적인 목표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다. 이 세 가지는 혈관의 3대 적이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 벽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져 손상이 생기고, 혈당이 높으면 혈관 내피에 당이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며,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혈관 속에 찌꺼기가 쌓여 통로를 막는다. 따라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다. 가정용 혈압계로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하고 기록을 남겨야 한다. 아침 기상 직후와 저녁 취침 전 혈압을 비교하면 하루 중 변동폭을 확인할 수 있다. 혈당은 공복뿐 아니라 식후 2시간 수치를 함께 관리해야 하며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라면 36개월마다 혈중 지질 검사를 받아야 한다. 약물 복용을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하다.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은 단기간에 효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복용해야 혈관이 안정된다. 지금은 괜찮으니까 잠깐 쉬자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하다. 약을 임의로 중단하면 오히려 혈압이 급상승하거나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진다. 6. 혈관을 위한 따뜻한 마음 관리. 혈관 건강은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가 아니다. 감정과 마음의 상태가 혈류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 외로움, 불안, 분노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반대로 안정감과 행복감은 혈관을 이완시킨다. 겨울은 누구에게나 마음이 움츠러드는 계절이다. 일조량이 줄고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 우울감이 커진다. 이럴 때일수록 사람과의 연결이 중요하다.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동호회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손자녀와 시간을 보내는 것은 약보다 강력한 혈관 치유제다. 의학적으로도 사회적 교류가 활발한 노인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은 고립된 노인보다 30% 낮다는 연구가 있다.
말 한마디의 따뜻함, 웃음 한 번의 여유가 혈류를 부드럽게 하는 것이다. 7. 겨울철 특별주의 상황. 겨울철에는 다음과 같은 순간에 심혈관 사고가 급증한다. 새벽 시간에 외출 또는 운동, 찬물 샤워 또는 목욕 후 급히 일어설 때, 갑작스런 눈 치우기나 무거운 물건 들기, 술자리 다음 날 아침, 난방이 되지 않은 방에서의 수면. 이러한 상황에서는 반드시 사전에 몸을 따뜻하게 데우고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해야 한다. 또한 흉통, 어지럼증, 호흡곤란, 한쪽 팔 또는 얼굴 마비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 없이 119에 신고해야 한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은 발병 후 골든타임이 1시간 이내다. 조금 쉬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는 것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 8. 결론. 혈관을 젊게, 삶을 따뜻하게. 혈관은 한번 손상되면 완전히 되돌릴 수 없지만 회복력도 가지고 있다. 꾸준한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노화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혈류를 유지할 수 있다. 겨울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한 피가 순환할 때 우리의 몸은 봄처럼 다시 살아난다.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것은 단지 병을 예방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온도를 지키는 일이다. 규칙적인 운동, 싱거운 식습관, 꾸준한 약 복용, 따뜻한 인간관계, 그리고 스스로를 아끼는 마음, 이 5가지가 겨울철 혈관 건강의 핵심이다. 우리의 혈관은 쉼없이 흐르는 생명의 강이다. 그 강이 얼지 않도록 올겨울에는 몸과 마음 모두를 따뜻하게 데워주자. 그것이 장수를 넘어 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이며 인생의 마지막 계절을 가장 아름답게 빛내는 길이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